네, 안녕하세요. 단이랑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에서요 엠물 할 겁니다.
엘입니다. 안 먹었다.
일단은 예, 내가 오른쪽 갈게. 넌 여기 쪽에. 이제 따라와봐.
나는 여기.
난 레드.
나는 다이아.
아니, 곡괭이가 없잖아. 그러고 보니 곡괭이는
아, 상자를 캐야 되네.
뭐?
상자를 캐야 되네.
아, 그래? 일단은
상자를 캐야 되네. 상자 캐러 갑시다.
근데 어떻게 가?
그냥 이렇게 가면 되잖아.
난 얘야.
왜?
나 철블럭 흑여서 금블럭 있는 거.
형아, 나 그쪽 해. 난 이거 캘게.
그시다.
형아, 나 이 블럭 있어.
왜? 와, 나 진짜 많다 이거. 아이템 좀 먹이자. 포션 진짜 많아. 포션 진짜 지기네. 예, 그럼 저는 그럼 가볼게요, 저. 에라, 채팅 그만 좀 보내라.
알았어.
조용해. 지금 우리 바빠.
일단 가볼게요.
보고 있어. 야, 보면 안 돼.
지금부터 폰 보는 사람 바보.
어디 있으세요?
이 세상 어딘가에.
있는데 왜요?
날개 쓰지 마세요.
왜요? 그럼 님은 뭔데요?
네? 전 날개 안 썼는데요.
어딨냐고요?
빨리 오세요.
잠깐만요.
와! 야, 잠깐만, 아직. 시작.
아니 왜 벌써 시작이야?
대신 안 먹었어, 안 먹었어, 안 먹었어.
에이라.
먹으러 와. 진짜 안 먹었다. 먹어.
오예.
와, 나 포션 지긴다. 진짜 뭐. 야, 나 포션 뿌리는 거 다 먹을 거야. 뭔 줄 알아? 아이템이 너무 꽉 찼어. 아, 죽이지 마, 지금. 아니, 나 지금, 아이템 좀 가득 채우고 있다고.
난 아이템이 없다고. 아이템이 진짜 더럽게도 많네.
잠깐만. 야, 너 칼 있냐?
칼 없어.
좋겠다. 난 칼이 없어. 나도.
나도 없어.
에? 잠깐만요. 어?
왜요?
아니, 나 이거 계속 먹어줘.
아, 뭐예요?
잠깐만. 아, 야! 야, 나 철검 먹어도 되냐, 근데?
다 보고 다 먹어. 난 이것만 있으면 되지. 총 날카로워요. 진짜 많네. 어차피 나 아이템 안 먹어줘.
아, 진짜?
응.
그럼 나 먹어도 되지?
응. 일단 총 안 들고 있을게. 도착이다!
뭐?
면봉. 면봉. 봐봐.
뭐? 야! 황금사과 먹고.
위.
예, 이제 갑시다.
네.
여기 일단 10초 세고 튀어요. 10초 세고 숨읍시다. 1, 2, 3, 님도 숨어야죠. 4, 5, 날개 쓰면 안 돼요.
네.
6, 7, 8, 9, 이제 10 합니다.
네.
10! 오세요. 잠깐만, 이건 붙어줘야지. 마이크 때문에.
어휴, 벌써 여기냐.
야!
아니! 아, 돌아.
괜찮아, 그거 못 먹어. 그거 뭐였더라, 아이템?
그래?
야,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자.
왜 마지막이야?
야, 그럼 계속 싸울래?
그러든지 말든지 마셔보자.
그 대신 엔딩 내가 지어야 된다.
아니, 뭐 내 아이템이 없냐?
뭐?
내 아이템이 왜 없냐? 내 템들 화살이다. 에헤.
활 아니냐, 활.
아니!
아직 갑옷 없거나, 아, 쏘리, 쏘리.
와, 씨. 와, 진짜 돌아 죽겠네. 아니, 뭐, 맥가였으면 무슨 내가 갑옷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잠깐만. 야야, 내가 갑옷 뿌린다. 아, 갑옷 뿌리고 있잖아. 나 가시 붙었거든.
그래서.
야, 여기 와.
싫어.
와, 바지 줬더니.
갑옷 필요 없어. 강한 무기가 있다고.
안 기분 짱 좀 좋아요. 응? 와, 도망가. 잠깐만, 타임. 됐다.
난 신속을 먹겠다.
와. 와! <laughs> 와, 도망가. 야. 야.
헤이, 안 통해. 안 통해.
수고. 수고. 수급이네, 나.
그래, 나 칼 없어.
그래? 뭐 이리 강해. 야, 너 뭐 이리 강해졌어?
신속 있지롱.
아. 야, 이. 잠깐만, 나 화살이 없다.
난 화살 많지롱.
아, 있네, 있네, 나.
나 화살 있지롱. 아니면 불이 계속 타고 있어.
너 가시 없네? 응? 나 하염이 몇이지?
난 하얀이 없어. 나 하얀 뭐야?
나염이 40. 하염저항.
이라 씨. 나 황금사과도 없는 나에게.
와, 애기 진짜.
나 점프 강화 있거든.
응, 나도 있어.
응, 아니. 와, 칼도 없는데.
그래.
와, 진짜 야, 보고 쏘고 난리야.
이게 뭐 그냥.
제정신 나가면,
뭐래?
제정신 나갔다.
니도야. 니도. <laughs> 진짜 어디서?
나 <laughs> 여기.
아유, 야.
아, 나 피 없어! 아,
나갔지롱.
그래서 지울게.
영상 그 대신 하던 건 올려라.
안 올려.